다음 공구 다시 삼. 치환을 안 하고 해도 되는데 음, 반복이 되니까 치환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이 다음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시오. 정민아 한다? 뭘 치환한다고?
자, 다시 다시.
로그 이의 <laughs> a를 자자자자 다시 다시 로그 이의 a를 뭐 t 같은 걸로 한번 치환을 해보도록 합시다. 그럼 식이 바뀌게 되죠. 정민이 불러봐라. t 마이너스
t 마이너스 일 x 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
음 t 마이너스 일 x
x 마이너스
마이너스 마이너스 t가 영보다 작다. 어, 대답 한번 해보실까요? 혜린이 이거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?
몰라요.
어, 몰라요. 그죠? 몰라요가 일단 첫 번째 정답이 되겠죠. 근데 혹시 위로 볼록이다 아래로 볼록이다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이 문제를 풀어봤다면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. 얘가 이 차식이니까 x에 관한 이 차식이니까 위로 볼록 내지는 아래로 볼록 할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근데 얘가 지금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다르겠죠. 근데 얘가 영보다 작다. 이 식이 늘 영보다 작아야 되거든요. 근데 어 보자. 위로 볼록한 그림이 되면은 위로 볼록한 그림이 되면은 영보다 작다. 이게 가능한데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 되면은 이게 내가 아무리 아래로 볼록한 함수를 x축보다 지금 아, x축 맞네요. x축보다 아래쪽에 놔둬도 이게 늘 영보다 작을 수가 있나요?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는데 늘 영보다 작을 수 있나요? 그 그림이 불가능하죠. 왜냐면은 얘가 위로 계속 뻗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. 따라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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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값은 무조건 t 마이너스 일은 무조건 양수, 음수? 음수일 수밖에 없다. 위로 볼록 할 수밖에 없다. t가 일보다 작을 때 이 문제를 풀어야겠더라 하고 위로 볼록 지정한 다음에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아니고 영보다 작다 해야 되기 때문에 우진이 다음 조건 뭐 써야 되죠?
판별식 영보다 작다.
맞습니다. 요거를 첫 번째 쓰시고요. 다음 두 번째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음, b제곱 하면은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로 하겠습니다. 다 에이씨 안 하고 에이씨로 하면은 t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t니까 플러스 t가 영보다 작다. 정리 맞지? 어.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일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t가 영보다 작다. 자, t 묶으면은 이 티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. 인수분해하면은 이 티 t 하고요. 영보다 작다 하고 숫자 어떻게 줘야 되죠? 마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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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주면 되겠네요. 따라서 t 값의 범위가 얼마보다는 크고 얼마보다는 작다?
이분의 일.
이분의 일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다. 근데 t가 우리가 뭐를 치환한 거였나요?
로그 이.
로그 이의 a를 치환한 거였잖아요. 그럼 로그 여기가 이의 이가 될 거고 여기는 로그 이의 이분의 일 나오려면은 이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. 근데 이거는 정민아, 증가함수가 감소함수가 밑이 이니까 증가함수죠. 증가함수니까 분호, 부등호 방향 안 바꾸고 a의 범위를 그대로 볼 수가 있겠네요. 하고 여기가 아유 이에 그냥 이 요렇게 나오면 되겠네요. 따라서 a의 범위가 이렇게 지정이 되죠. 되는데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해놨어요. 아니 지금 이렇게 됐는데 실수 a의 최대값 이를 포함 안 하고 있잖아. 최대값 이라고 하면 되나? 안 되죠. 그러니까 어, 어, 이는 안 되는데 뭐 이 아니겠어? 하고 이라고 <laughs> 답을 적으면은 맞아요, 틀려요?
맞아요.
맞게 되죠. 그죠? 왜? 운이 좋았기 때문에. 운이 좋았기 때문에. 자, 요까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풀이가 될 겁니다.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풀이. 자, 근데 지금 우리가 문제가 생겼다. 최대값을 단정적으로 얘기하려면은 같다의 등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단 말이죠. 뭐를 고려 안 했기 때문에. 얘가 지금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에 또 내용이 되는데요. 지금 여기 보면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냥 걍 부등식이라고 해놨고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있다 없다? 없다. 따라서 따라서 지금 이 차 항의 계수인 티 마이너스 일이 얼마일 수도 있다?
영.
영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고려를 해야겠죠. 그죠? 그래서 첫 번째 풀이 이렇게 푸시면 됐었을 거고요. 두 번째 풀이 t가 얼마일 때도 고려를 해야 된다? 일일 때도 고려를 해야 된다. 일일 때도 이 부등식이 성립하는지 확인을 하자는 거죠. t가 일이면은 로그 이의 a가 얼마란 뜻입니까? 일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 a가 얼마다? a가 이라는 게 되는 거네요. 자, 여러분 티 일 넣었을 때 여기 일 넣으면 이거 얼마? 영이니까 날아가고 이것도 영이니까 날아가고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. 어? 맞아요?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죠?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. 티 일일 때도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. 따라서 a가 이일 때도 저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말이 되겠네요. 그래서 최종 정답은 a가 어, 루트 이보다 크고 이 이하이다라고 최종 정답을 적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맞죠? 그래서 a가 이일 때가 최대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. 됐죠?